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시연 전략팀장입니다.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케미칼입니다. 종목 코드번호 공공삼 육칠공에 해당하는 종목이 되겠고, 금일 현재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 삼십육 분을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자, 포스코케미칼 어제 제가 영상에서 무엇을 말씀드렸냐면요. 자, 포스코케미칼이 지금 절대로 안 좋은 게 아니다. 악재를 떨어버리고 나면 그 이후에 상승폭은 무섭, 무섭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악재는 최고의 어, 매수기회예요. 자, 제가 이제 부광약품도 어제 굉장히 많은 악재가 있었는데, 자, 부광약품을 제가 너무 악재에 따라서 저한테 이제 따로 막 연락이 오시는 분들도 있고, 이거 부광약품 어떻게 하냐 그러는데, 저는 자, 시간의 하한가만 나오면 나는 진짜 시간의 하한가 나오면 인생 한번 걸어볼 만한 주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이제 부광약품을 그 정도로 생각을 했어요. 대주주 매도다? 대주주 얼마나 매도했는데요? 뭐 이백만 주인가 매도했어요. 자, 그런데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놈 또 거기서 매도하고 딴 데로 또 받고 막 별의 별짓을 다 합니다. 이런 작전주들은. 자, 그리고 대주주 매도, 그리고 외국인이 엄청나게 뭐 많이 뭐 매도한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또 종가에 끝나고 보니까 엄청나게 또 사버렸어요. 자, 이게 뭔가 싶어요. 그냥 이제 눈속임엔 당하지 맙시다, 여러분. 제가 주식을 오래 했었는데 이디지씨가 사연상 갈 때, 이디지씨가 사연상 갈 때 시간의 하한가를 맞았어요. 지분을, 대주주가 지분을 팔고, 뭐 강원이라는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잡, 잡회사가 뭐 여기에 판권을 가져간다. 그래서 이디지씨 그때 굉장히 불안해가지고 여러분들 뭐 저 뭐 그때 당시에 뭐 갖고 있다가 던졌던 제 지인들도 있는데, 그리고 나서 사연상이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연상 갈 때도 아, 지금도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했는데 사연상까지 갔어요. 자, 그만큼 악재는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는 호재입니다. 작년 카카오가 어땠나요? 카카오 작년에 재무제표 아주 그냥 바닥을 찍었습니다. 왜 바닥을 찍었냐? 카카오 M이라는 회사가, 멜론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카카오 M이 멜론을 인수를 했어요. 멜론, 카카오가 카카오 이제 M이 되면, 이 멜론 인수한 게 카카오 M이 되면서, 자, 이 회사를 굉장히 비싼 프리미엄을 주고 사왔어요. 그런데 이거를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 비용 처리를 언제 할까 언제 할까 하다가 주가 폭락한 김에, 자, 이 주가도 폭락한 김에 이제 어, 코로나로 인한 조금 이 악재와 함께 떨어버리려고, 자, 그때 기타 비용으로 그 부분을 그냥 다 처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미친듯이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오는 겁니다. 자, 포스코케미칼이 이번에 재고자산 뭐 평가손실 요런 걸로 인해서 어, 이, 지금 이 분기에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뭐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줄었다. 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악재로 작용했지만, 자, 그렇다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양극재, 음극재에 대한 매출 성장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양극재, 음극재에 관, 관련해서는 굉장히 잘 해내고 있다. 그리고 기술력 자체도 이제 하이니켈, 엠씨엠, 엠씨엔에이 뭐 이렇게 잘 지금 하고 있는 양극재, 그리고 세계 최초로, 어, 최초가 아니죠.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인조 흑연 공장을 짓고 이 인조 흑연에 들어가는 흑연을 직접 캐면서, 아니 뭐 코크스죠. 뭐 그런 것도 이제 있고 하면서 포스코케미칼이 분명히 중장기적으로 이 음극재와 양극재라는 회사라는 그런 카테고리에서는 아주 독과점적으로 일, 이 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회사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케미칼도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이 상승분을 다 먹어 들어가는 그 부분에서 일단 매수를 하자. 혹은 음봉이 크게 나오면 매수를 하자. 음봉이 크게 지금 나오질 않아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한 번씩만 매수를 해주시면 분명히 올라갑니다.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종목들은 중장기적으로 반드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이차전지, 우리나라가 이차전지 반도체를 주도했듯이 우리나라 이차전지 주도할 겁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인생 걸고 지금 이차전지 하고 있어요. 인생 다 걸었습니다. 딴 거 다 팔고 삼성 디스플레이도 이제 별로 이제 크게 관여 안 해요. 그냥 이차전지에 그냥 인생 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차전지라는 우리나라에서 이차전지는 앞으로 우리나라를 먹여 살릴 수도 있는 정도로 굉장히 큰 산업이 될 거고, 그 분야에 따라서 뭐 유에스티든 대주전자재료든 어 굉장히 지금 많은 종목들이 사실 이제 섹터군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앞으로 한 이 년, 뭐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보유해보면 무조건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포스코케미칼, 뭐 에코프로비엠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홀딩 의견 드리고 한 일 년 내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일마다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디서 보시냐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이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보게 되면 에이피연구소, 투자연구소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르게 되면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 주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매일마다 지, 무료 추천 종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오늘 것 같은 경우에 자, 뭐 쭉 이렇게 증시부터 해서 추천 종목이나 시황을 쭉 이렇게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남겨드리고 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쭉 와서 보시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AP투자연구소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셔서 오셔, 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 이곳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